로또 일 등 당첨 같은 큰 돈이 들어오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복주머니 두 번 누르고 재물운 받아가세요. 첫 번째, 손발이 자꾸 꼬인다. 실수 연속, 물건 떨어뜨리고 말도 꼬이고. 운이 나빠진 게 아니라 지금 기운이 갈아타는 중입니다. 큰 운이 들어오기 전엔 기존 에너지가 엉켜서 흔들리기도 해요. 두 번째, 안부 연락이 갑자기 몰린다. 연락 안 되던 사람, 오랜만에 톡. 그냥 우연일까요? 아니요. 멈춰있던 인간관계의 흐름이 다시 열리면 그 안에 돈의 기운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, 엉뚱한 데서 돈이 샌다. 지갑 잃어버리고 고장나고 갑작스런 지출. 속상하죠. 근데 이건 낡은 운의 정리. 지출을 통해 빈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에 재물운이 들어올 공간이 열립니다. 네 번째, 머리가 멍하고 무기력하다. 집중도 안 되고 뭘 해도 흐리멍덩. 지금 두뇌가 리셋 중이에요. 새로운 운은 비워진 그릇에만 담깁니다. 다섯 번째, 자꾸 부탁을 받는다. 왜 나한테만 부탁하고 나만 시키지? 억울하죠? 하지만 이건 우주의 리트머스 시험지. 당신이 감당할 준비가 되었는지. 돈은 기회를 핑계 삼아 찾아오기도 하니까요. 자, 여기까지 다섯 가지 중. 어, 나 요즘 이런 일 있었는데 짚으셨다면 지금이 바로 운의 문이 열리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진짜 대운이 오기 직전에 꿈에서도 특별한 징조가 나타납니다. 현실보다 더 생생한 꿈, 이상하게 반복되는 장면, 그리고 깨고 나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감각. 자, 그럼 대운이 임박했을 때 나타나는 꿈의 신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물이 넘친다. 홍수, 폭포, 욕조에서 넘치는 물. 물은 동양에서 돈의 상징이에요. 물이 넘치는 꿈은 잠재의식이 풍요의 기운을 감지한 상태입니다. 두 번째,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건물 옥상, 절벽, 하늘 위. 지금 당신이 운의 상승기류를 타고 있다는 뜻이에요. 현실에서의 위치가 바뀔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죠. 세 번째, 꿈속에서 돈을 잃는다. 허, 복권을 놓치고 지갑을 떨어뜨리고 재수 없는 꿈 같죠? 근데 실제로는 반대예요. 꿈에서 돈을 잃는 건 현실에서 돈이 들어온다는 징조입니다. 내 잠재의식이 곧 채워질 걸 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이 여덟 가지 징조, 지금 당신에게 하나라도 있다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크게 움직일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복주머니 두 번 누르고 대운 절대 놓치지 마세요.